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어, 떡밥, 떡밥 배합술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금 떡밥 하나 갖고 왔고요. 뭐 최근 이거 뭐 괜찮다 그래서 이 떡밥 한번 구입해 봤습니다. 아, 떡밥 종류 참 많고, 음, 우리가 생각하기만큼 떡밥 뭐 초보들이 사용하는 미끼로 잘못 알고 계신데, 떡밥의 세계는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그리고 종류도 많고요. 어, 이 떡밥은 또 고수들의 미끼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떡밥 배합술과 떡밥 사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떡밥 준비했고요. 떡밥 종류 참 많은데 떡밥을 여러 가지 섞어 쓰시는 분들 많습니다. 아, 뭐 장단이 있습니다. 하지만 라이트닝의 경우 떡밥을 엔간하면 섞지 않습니다. 아, 그 이유는 뭐냐면 이 떡밥 이걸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이분께서 수년간 연구를 하고 온, 아, 진짜 많은 테스트를 거쳐서 이것을 제품화합니다. 아, 그만큼 이 떡밥에 대해 자신감이 있는 거고요. 그만큼 이 떡밥이 검증된 겁니다. 이것을 자기만의 노하우로 섞어 쓴다면 뭐 더 효과가 있을 수도 있지만, 아, 이분이 뭐 쓰신 노력과 그 정성만큼 뭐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 떡밥 제가 좀 섞어 볼 건데요. 아, 이거는 뭐 단품으로 사용합니다. 저는 떡밥을 사용할 때 여러 종류의 떡밥을 사용하지만 대부분 단품을 사용하고요. 이 떡밥 사용할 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물성과 점성을 활용합니다. 아, 말씀드리지만 떡밥은 물성과 점성에 대해서 잘 알고 있어야 돼요. 물성은 지금과 같이 물, 물을 얼마나 섞느냐에 따라 이 떡밥의 성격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물성과 점성을 잘 활용하셔야 되고요. 일단은 조금 더 넣어야 되겠네요. 조금 더 넣어야 됩니다. <clears throat> 됐습니다. 아, 지금 보시다시피 척척척척 누르면 이 떡밥이 다 더 줄 정도, 조금 더 넣을까요? 이렇게 탁 넣으면, 아, 물이 약간 흥건하게 배어나올 정도 보이시죠? 이 정도 배어나올 정도, 이 상태가 딱 좋습니다. 아, 이 상태에서 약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숙성시키는 겁니다. 이 떡밥을 물에 넣고 숙성시키다 보면 어떤 당분이라든가 그런 게 나와 갖고요. 굉장히 떡밥이 효과가 좋아지기 때문에, 아, 이거 직접 개서 비빈 다음에 쓰지 마시고 물을 지금 이것처럼 약간 흥건흥건하게 넣은 다음에 요것을 발효시키는 겁니다. 약 한 십 분 정도 발효시키고, 어, 이 낚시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 떡밥 지금 말씀드린 대로 이 물성과 점성에 대해서 아까 소개해드렸는데요. 물성은 물을 많이 섞느냐 적게 섞느냐에 따라 떡밥이 단단해지느냐 아니면 물러지느냐, 아, 그 차이가 나타나고요. 물을 얼마나 섞느냐에 따라 떡밥 성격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그리고 점성, 점성은 떡밥을 주무르는 겁니다. 주무를수록 이 떡밥 안에 있는 글루텐 성분이 활성화가 돼갖고 이게 단단해지고 찰져집니다. 밀가루처럼 굉장히 많이 주무를수록 이 찰져지기 때문에 바늘에서 잘 이탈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늘에서 이탈되지 않는다는 것은 물속에서 퍼지지 않기 때문에 집어 효과가 굉장히 떨어집니다. 아, 이게 날씨에 따라 이게 뭐 장단이 있는데, 어, 집어를 시키자고 할 때는 물을 적게 넣고 그리고 점성을 극도로 약하게 합니다. 그래서 비비지 않고 그냥 사용합니다. 그러면은 이 떡밥 자체가 물속에 들어가서 잘 퍼지고 굉장히 푸석푸석푸석해지기 때문에 집어 효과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 다만 잔챙이가 붙는다든가 새우가 있으면은 잔챙이 성화의 떡밥 낚시 힘들 정도고요. 어, 그럴 때는 떡밥을, 어, 계속 주무릅니다. 물을 적게 넣고 계속 치대게 되면은 이게 굉장히 딱딱해지면서 돌덩어리 치댑니다. 그 경우 이 떡밥이 잔챙이 속에서도 버틸 수 있습니다. 딱딱하니까요. 그래서 잔챙이 성화가 있을 때는 물을 적게 붓고 많이 치대서 점성을 높이고 딱딱하게 써야 된다는 거. 그리고 집어 효과를 하기 위해서는 물을 적게 넣고 치대지 않아서 부슬부슬하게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잔챙이가 많을 때는, 어, 많이 주물러서 글루텐 성분 활성화시켜서 돌덩어리처럼 쓰셔야 되고요. 고기가 일단 집어가 됐다. 지금 포인트 드릴게요. 이런 곳 중에 이제 딱 집어가 됐다 싶으면 거기서 속전속결로 뽑아내야 됩니다. 그럴 때는, 어, 이 떡밥을 조금 주물러 줍니다. 물을 많이 넣고 주물러 주다 보면 이 떡밥이 말랑말랑말랑말랑해집니다. 먹기 좋게 딱 되고요. 말랑말랑해지기 때문에 굉장히 고기들이 잘 물고 입질이 빠릅니다. 그럴 때는 물을 조금 많이 넣고 많이 주물러서 말랑말랑말랑말랑한 젤리 형태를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말씀드린 이게 떡밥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물성과 점성 이 두 가지를 잘 활용하셔도 굉장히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어, 일부 구독자들께서 떡밥을 몇 대 몇으로 섞어야 되느냐, 그리고 뭐 이거 떡밥 몇 그램에 뭐 물 몇 그램 섞어야 되느냐, 저한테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어, 저는 그거 잘 모릅니다. 저도 떡밥을 수년간 써왔지만, 왜냐하면 지금과 같은 상황, 물이 흐르느냐 흐르지 않느냐, 물이 차가우냐 더우냐, 고기가 떠 있느냐 가라앉느냐, 그 상황에 따라 떡밥을 어, 몇 대 몇 비율로 섞고 물을 많이 넣고 적게 넣고 이 상황에 따라 그 떡밥을 결정하셔야지, 어, 항상 천편일률적으로 몇 대 몇을 섞어야 된다. 아, 이거는 아, 맞지 않다고 봐요. 양어장의 경우 지금 얘기하신 대로 몇 대 몇을 섞고 어떻게 하면 어, 맞긴 한데, 어, 지금 노지죠? 보시다시피 이런 아마존 이런 노지 같은 경우는 어, 자연을 벗삼아 낚시를 하셔야 돼요. 자연이 주어진 조건을 이해하고 어, 수온이라든가 물의 밀도라든가 그리고 바람이라든가 대류라든가 여러 조건을 고려해서 물성과 점성을 섞어 주셔야 되고요. 자신만의 노하우로 이런 떡밥, 어떤 떡밥 몇 대 몇 비율로 섞을지 결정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 뭐 떡밥 배합수를 보고 거기에 따라 뭐 계산적으로 계량적으로 하시는 거 절대 추천하지 않습니다. 노지에서는 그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대편성 한번 하고 이 떡밥 숙성되면 제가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떡밥 배합술과 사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아, 지금 말씀드렸죠? 떡밥. 어, 지금 이 떡밥 새로 나온 거 제가 이거 섞어봤어요. 음, 뭐 섞어봤고 나름 냄새도 잘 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떡밥 어느 떡밥을 쓰던 다 비슷비슷해요. 떡밥을 개발하신 분의 노하우가 들어가 있는 거고요. 아, 이걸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틀려집니다. 뭐 배합을 어떻게 하던 어, 개인의 노하우고요. 지금과 같이 저같이 이렇게 점성이 높은 놈, 그리고 확산성이 높은 놈, 그리고 이 상태에서 떡밥을 더 넣어 갖고 뭐 확산성을 더 높일 수도 있어요. 물성을 낮추는 거죠. 그래서 떡밥은 이 물성과 점성을 잘 조절하는 것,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지금 저기 보이시는 저 중간에 찌가 떠 있죠? 떡밥찌 하나입니다. 아, 저 떡밥 낚시는 이제 집어를 하기 때문에 쌍바늘이기 때문에 약간 맹탕에 넣는 게 좋고요. 집어를, 지속적인 집어를 해 주셔야 되고, 스윙을 할 때는 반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풀스윙을 하면 그 위치부터 떡밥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 찌가 떨어진 위치에서 정확히 떨어질 수 있도록 반스윙 연습 항상 하셔야 됩니다. 지금 떡밥 사용법과 배합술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어, 떡밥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한 가지의 떡밥으로도 물성과 점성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 떡밥 효과가 극과 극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채비와 자기 낚시 스타일에 맞춰갖고 떡밥을 섞기도 하고 물성과 점성을 조절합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계량컵을 들고 다니면서 몇 씨씨에 몇 그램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떡밥은 자연을 느끼고 자연이 주어진 조건에 맞게끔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물론 어, 몇 대 몇 공식처럼 되어 있는 거 어, 스탠다드로 뭐 그렇게 기조, 기본을 잡, 그러니까 기본을 잡는 건 좋지만 그게 정답이 아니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하고요. 어, 떡밥 초보자용 미끼 아닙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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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고 다루기 힘든 미끼가 바로 떡밥입니다. 어, 고수들의 미끼, 이 떡밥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요. 어, 초보자들이 <laughs> 쓰는 미끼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자기만의 노하우를 쌓고 물성과 점성을 어, 조절해 가면서 그 자연에 맞게끔 한번 그 노하우 익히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 라이트닝의 떡밥 배합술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